오늘 아침에 살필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구 절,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이르는 말씀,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한 목소리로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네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에 내려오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거니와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아멘. 한 사람의 신앙인을 움직이고 살아가게 하는 그 궁극적인 동인이 불변하는 신념체계, 불변하는 가치체계가 아니라 변화되어지는 환경을 따라서, 상황을 따라서 사람이 그렇게 처신하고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과연 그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사울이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그토록 기다렸던 사무엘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왕이 지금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질문은 사무엘이 잠시 전에 사울이 무엇을 했는지를 몰라서 한 그런 질문일까요? 그렇지 않죠. 음. 제사장이 아닌 당신이 왜 제사를 드렸습니까? 당신이 제사를 드린 것이 정당합니까? 이것을 지금 사무엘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사울은 사무엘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왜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백성이 내게서 흩어지고, 어, 지금 전쟁을 하려고 백성들을 모아서 곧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사울을 사람들이 다 떠나는 거예요. 사울을 중심으로 힘을 모아서 대적과 지금 싸워야 될 판에 백성들이 다 사분 오열되어져서 흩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이 사울 입장으로는 두려움이 크겠습니까? 한 명이라도 더 모여들어서 힘을 합쳐서 전쟁을 해도 성산이 있을까 말까 한데 자꾸만 백성들이 떠나가고 있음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않고, 이 말의 뉘앙스는 사울 자신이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의 그 책임에 있어서 사무엘 당신도 책임이 있다. 당신이 왜 제때 오지 않느냐? 당신이 제때 왔으면 당신이 제사를 집례했을 텐데 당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부득이하게 내가 제사를 집례했다. 책임 회피의 뉘앙스를 여기서 풍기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이 믹마스에 모였으므로 내가 이것을 보았으므로. 그러니까 믹마스에서 벌써 대적들이 모두 집결해가지고 곧 치고 들어올 것 같은 그 기세였기 때문에 이러한 위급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제사를 부득이하게 드렸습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 사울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사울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사울은 먼저 제사의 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에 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 사울은 바른 지식에 근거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오히려 제사를 자신의 전쟁의 승리의 수단으로, 오히려 그것이 자신의 유익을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일찍이 엘리 제사장 시절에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소에 있는 법궤를 가져다 오자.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전쟁에 진 것이다. 그 법궤를 가지고 오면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고 한 그때의 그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과 무엇이 다릅니까? 법궤를 수단으로 이용하여서 하나님의 그 임재를 수단으로 이용하여서 전쟁에서 이겨보고자 한 것이나 사울의 이 제사를 드림으로 바로 그 제사를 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것으로 전쟁을 이기고자 한 이것이나 하나님을 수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수단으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이 모습은 변함이 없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번제를 드렸다. 번제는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의 서원 아닙니까? 자신을 온전히 드리겠다고 하는. 그런데 오늘 이 사울은 자신이 드리는 이 번제의 의미, 온전히 자신, 자신이 하나님께 먼저 드려진 존재, 그래서 그분께 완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그분께 부종되어 있는 이 삶, 이것이 따라가야 되는 거죠.
오늘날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온전히 자기 자신이 드려지지 않은 채로 주님의 일을 숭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옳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온전히 드려져야 거기에 합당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온전히 드려진 헌, 헌신 없이 사역을 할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 하니까 끊임없는 계산이 일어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이 드려졌으면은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계속 순종밖에 할 수, 할 수 있는 게 순종밖에 없죠. 다, 자신이 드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순종해야 될 것이 짐이 무겁고 까다로운 거죠. 순종을 못하는 거죠. 끊임없이 자기 계산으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계획으로. 그러면 평생 주님의 뜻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자기 뜻을 어느 정도 이룰 수는 있겠죠. 음. 그것이 바로 번제라고 하는 것은 이미 자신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졌다. 완전히 불살라서 주님께 드려진 그 제사의 상징의 의미가 온전히 자기 자신이 드려졌기 때문에 자신 사역 또한 온전히 드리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거죠. 오늘 이 사울은 이 번제의 의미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이 제사는 철저히 레위기에 의할 경우에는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아론과 아론의 후손들에게만 독점적으로 행해져야 되는 그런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사장이 부재하다고 해서 제사장 대신 바로 왕이 이 직분을 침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 사울의 이 섬김과 사역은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이 결여된 그런 사역을 하였음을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 이 질문을 할 때에 진정으로 사무엘과 주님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대답이 과연 뭘까요? 오늘 사무엘이 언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자신이 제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그 핑계와 이유를 듣고 싶었을까요? 아니죠. 이 질문을 한 이 궁극적인 목적은 자신이 믿음 없이 제사장 직분을 침범하여서 믿음 없이 드렸음을 회개하고 고백하고 자신에게 믿음을 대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자비를 구하는 그런 태도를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였던 것이죠. 오늘 이러한 사울의 태도에 대해서 사무엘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망령되이 행하다라는 뜻이 뭘까요? 이것은 그 히브리어 사칼이라는 이 동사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매우 어리석게 행동하다, 어, 매우 어리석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무익한 행동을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역대기에서 두 번 사용되고 있는데 어, 사울이 어, 다윗이 자신이 인구조사를 다 자신이 하고 나서 주님께서 그 마음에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자책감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자신이 인구조사를 다 끝내고 나서 자기 행동을 뒤돌아볼 때에 다윗이 제가 심히 미련하게 행동하였다. 자신이 심히 미련하게 행동하였다고 할 때 이때 동일한 사카리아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더 나아가서 아사 왕이 이제 전쟁 앞에서 하나님께 그 전쟁의 승리를 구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해야 될 텐데 아람 왕에게, 아람 왕에게 구원을, 원정을 요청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사 왕의 행동에 대해서 망령된 행동을 했다. 바로 이 사카로, 사카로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뭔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태도 없고 또 하나님을 향한 바른 지식이 결여된 채로 자기 중심적으로 어떤 사역을 하고 어떤 행위를 하는 그것을 오늘 여기서 바로 망령되이 행하였다. 그 행위가 궁극적으로 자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아무리 열심을 하고 아무리 열정을 가지더라도 바른 지식과 바른 태도에 근거하지 않는 그 사역과 섬김은 자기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오늘 망령되이 행하였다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볼 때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그러한 지식, 그분의 성품과 그 성품이 어떻게 시행되어지는지에 성경 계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풍부히 가르쳐 주시는 그 바른 지식, 그리고 그분과의 바른 관계에 근거해서 우리가 사역과 섬김을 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섬기면 섬길수록 망령되이 행하는 일을 더 많이 범할 수 있음을 그것을 오늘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반복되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뭔가 하니까 십삼 절에서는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도다. 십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도다. 바로 뭔가 하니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한 바를 왕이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 이 두 가지의 두 번의 반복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도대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무엇을 구체적으로 명령하였는지는 이 본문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후에 십오 장에 가면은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분명한 구체적인 지침을 주십니다. 그게 바로 뭔가 하니까 아말렉과 전쟁에서는 반드시 사람이나 짐승이나 가리지 말고 완전히 도말하라. 구체적인 지침을 주셨습니다만 오늘 여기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도대체 무엇을 구체적으로 주셨는지 본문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구체적인 명령을 찾기보다는 사울의 태도를 주목하는 것이 더 낫죠. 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워진 이 신정국가 이 왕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독립적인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 뜻과 전혀 상관없는 독립적으로 왕이 뜻을 세우고 왕이 계획을 세우고 왕이 전쟁을 치고 그만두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죠. 그것은 바로 뭔가 하니까 이 신정국가의 참다운 왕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 하나님의 뜻에 부종하여서 그 뜻에 순종하여서 바로 이스라엘 왕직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왕의 그 통치는 자신의 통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의 통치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왕권을 드러내는 그 사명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는 왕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의 다른 열방의 모든 전제왕과 다른 자신은 감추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린다고 하는 그 주권을 드러내는 그 일이 참되게 참되게 이스라엘의 왕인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사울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제사의 법도 마음대로 핑계치고 자기 자신이 친히 왕이자 제사장이 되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범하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는 망령되이 행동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울의 이 불신앙에 대한 오늘 사무엘의 준엄한 경고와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사무엘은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왕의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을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여러분, 이제 왕국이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사울에게 이 얼마나 두렵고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감당했다고 한다면은 이 사울의 왕국이 영원할 것인데 오늘 이 불순종을 통하여서 이제 왕의 나라는 곧 끝이 납니다. 끝이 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에게 왕직을 이제는 넘겨줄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떨리는 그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왕직은 열방의 전제왕처럼 아버지가 물려주면 아들이 하고 아들이 손주를, 이런 혈통의 자동적인 승계가 아니에요. 하나님 마음에 합해야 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왕일 경우에 왕직이 보장이 되는 거죠. 오늘 이 사무엘의 입을 통하여서 오늘 사울 왕과는 조만간에 종말을 고할 것을 오늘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정적으로 오늘 이 말씀을 매듭을 지으면서 사울이 결정적으로 어떤 사람인지는 십오 절에서 보여줍니다.
바로 이 말씀을 다 전한 사울은 이제 떠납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준엄한 책망과 이 경고, 왕국의 이제 종말의 경고를 듣고도 어떻게 행동합니까? 바로 성경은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숫자를 세고 있습니다. 사울이 그토록 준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바로 보여주는 행동은 오늘 성경 어디를 찾아보더라도 자신의 죄와 자신의 불신앙에 대한 참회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내가 전쟁을 치러야 될 텐데 나와 함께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남았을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남았을까? 결국은 하나님과 관계에 집중하여서 자기를 성찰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자비를 베풀어 주기를 간구하기보다는 이제 나와 싸워야 될 사람이 이제 몇 명이나 남았는가? 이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죠. 이것을 통하여 이 사울의 그 내면 속에 그를 움직이는 그 동인이 하나님과 관계가 아니라 결국은 자기의 유익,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움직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우리 자신의 사역과 섬김과 모든 헌신이 바른 지식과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기초하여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주님의 준엄하고 진지한 책망 앞에서 우리도 진지하게 반응을 합시다. 주님은 매우 심각하게 사울에게 경고하고 책망하고 있는데 오늘 남겨진 군사의 숫자가 몇 명인가? 이런 태도가 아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매 순간 날마다 진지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아침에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이 준엄한 책망과 경고를 듣고도 하나님 거기에 합당한 진지한 반응을 하지 못함을 저희들이 오늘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신앙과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태도가 있지 않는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통하여 또 인생들을 통하여 목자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경고하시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망령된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매 순간 주님의 음성에 세미한 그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바른 관계와 바른 지식에 근거하여서 주님을 섬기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